일월 십삼일 토요일입니다. 한 주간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잘 마무리하시고 내일도 복된 주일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에 엎드리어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열두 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생애 기간에 수많은 이적을 행하셨습니다. 본문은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고통당하던 여인을 고쳐주신 사건과 죽은 소녀를 다시 살려주신 사건을 소개합니다. 이 사건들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능력과 응답을 경험하는 삶의 비결을 가르쳐줍니다. 예수님의 응답과 능력을 경험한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간절함으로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회당장 야이로와 혈루증 앓는 여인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회당장 야이로는 딸이 병들어 죽게 되자 많은 의원을 불러 딸을 치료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방법으로도 딸의 병은 낫지 않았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그는 어떤 병자도 고치신다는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딸을 고칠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 호숫가에 계시다는 이야기를 듣자 그는 한 걸음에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죽어가는 어린 딸을 고쳐달라고 간청하며 애원했습니다. 혈루증 앓는 여인에게도 동일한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그녀 역시 많은 의원과 갖가지 방법으로도 병을 고치지 못하자 오직 예수님만이 자신을 치유하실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녀는 예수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병이 나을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이들에게는 예수님이 여러 방법 가운데 하나가 아니라 유일한 해결책이었습니다. 그래서 간절하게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예수님은 당신만을 의지하고 간절히 매달리는 그들의 마음을 헤아리셨습니다. 그리고 질병을 고치고 생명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런 간절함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유일한 능력이시며 소망이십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 간절히 주를 찾고 의지할 때 주님은 우리 기도에 놀랍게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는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사람들이 야이로에게 와서 딸의 죽음을 알리자 야이로는 절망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야이로의 집으로 가셔서 소녀의 손을 잡아 일으켜 살려주셨습니다. 혈루증 앓던 여인은 예수님 앞에 두려운 마음으로 서야 했습니다. 그녀는 질병을 치유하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믿고 자신이 아무도 모르게 행한 일을 예수님이 들추시자 두려워 떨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치유와 평안을 선언하시며 그녀의 믿음을 칭찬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믿음을 발견하실 때 칭찬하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단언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그분의 선하신 능력을 믿어야 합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의 권능을 경험한 이 두 사람에게 예수님은 이 사실을 분명히 드러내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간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일까요? 예수님이 하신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가 한 약속을 쉽게 잊어버리기도 하고 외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언제나 약속에 신실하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당신의 이름으로 구하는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그분의 약속을 붙들고 믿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예수님께 우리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믿음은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 문제의 유일한 답이 되신다는 간절함과 그분이 언제나 약속하신 바를 신실하게 지키신다는 확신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이 간절함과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에 응답하시는 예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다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올 한 해도 우리의 기도 제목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믿음으로 기도할 때 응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날마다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며 살아있는 신앙의 체험을 가지고 능력 있는 기도의 삶과 체험적인 신앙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